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다 찾으셔서 우리 똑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사람들은 최고의 지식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아는 것이 힘이기 때문에 지식은 곧 힘입니다. 어떤 청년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5수 만에 고시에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판사가 되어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청년이, 야, 지식은 대단한 힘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는 어느 날 암병이 들었습니다. 위암 4기에 걸렸습니다. 자기가 고시공부 몇 년을 하느라고 몸을 잘 다스리지 못했거든요. 그때 그 청년이 하는 말이, 지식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위암 4기 앞에 지식이 아무 힘이 없구나, 아무 힘이 없구나 하면서 슬피 울며 갔습니다. 바울도 열심히 율법 공부를 해서 율법에는 흠이 없는 최고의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 영적인 눈이 열려서 자기 신앙을 보니까, 자기가 붙잡고 있는 지식을 보니까 배설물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최고의 지식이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이 고백이 되어져야 됩니다. 이 고백이 되어져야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되어지지 않고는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열심히 해도 그거는 바른 신앙생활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사도 바울은 배설물로 여긴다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잘 나와 있죠. 7절에서 8절 말씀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무엇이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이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를 딱 붙잡으니까 다른 게 다 배설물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붙잡고 있던 것이. 이런 고백이 되어져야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생명을 바쳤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그리고 이 예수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생명을 바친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율법 최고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오늘 빌립보의 3장에 보면은 잘 나와 있습니다. 4절 말씀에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 같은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율법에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라. 율법에는 흠이 없음대로 그렇게 율법에 지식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예수를 박해하는 신앙생활이었습니다. 예수를 박해했어요. 사도행전 9장 4절에 보면 예수님을 박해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박해하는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율법 중심, 육심 중심으로 열심히 살았어요. 열심히 살았어요. 사도행전 22장에 이 바울이 보면은 잘 나와 있습니다. 22장 3절부터 보면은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 문화에서, 가말리엘의 문화는 그때 당시에 최고의 율법 학교입니다. 최고의 대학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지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게 옥에 이게 제 일인 줄 알고 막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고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데 앞장서고 결박하고 이런 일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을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 가까이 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 들으니 소리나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거기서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다가 율법 중심으로 막 사람을 죽이고 잡아다 가르고 막 율법에 어긋나면 이런 신앙생활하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그때도 예수를 박해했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나 변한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이 고백이 되어지지 않으면 최고 신앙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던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눈에 비늘이 벗겨져서 영적인 눈이 열려서 자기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란 것입니다. 자기가 최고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자기가 배설물을 꼭 붙잡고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지옥행 믿음의 열차를 꼭 붙잡고 몸부림치고 있는 자기 모습을 본 것입니다. 얼마나 자기는 그것이 최고의 신앙인 줄 알고 예수 믿는 자를 박해하고 예수님을 박해하고 교회를 박해하고 이랬던 사도 바울이 자기 신앙을 거기서 쓰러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일평생 동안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다메섹 도상에 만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생명을 바친 거예요. 다른 말 하지 않아. 지금도 많은 사람 나같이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고 율법적으로 판단하고 막 이렇게 열심히 지옥 열차를 타고 가면서 열심히 몸부림치는 모습을 자기가 당했기 때문에 내 한 사람은 좋고다, 다른 사람은 이래서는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그래서 이 메시지만 딱 다메섹에서 만난 부활하신 예수님을 간증하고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거기서 영적인 눈이 열려버리니까. 거기서 눈이 열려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왜 열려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눈이 열려지니까, 아, 내가 붙잡고 있는 건 배설물 똥을 붙잡고 있었을 거야. 내 지식은 똥이구나. 예수님 앞에. 응? 골로새서 2장 2절에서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비밀에는 그리스도를 깨닫게 함이니 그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눈이 활짝 열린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식과 지혜와 보화가 그 속에 다 들어있는 거야. 예수만 딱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 붙잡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는 것이에요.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예수가 천국이고 예수가 생명이고 그 고백이 돼요. 그래서 오직 예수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아, 오직 예수. 그게 사울이 그렇게 바울이 막 힘들게 사람을 핍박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잡아 가두고 사람을 죽이고 이렇게 힘들게 신앙생활하다가 그 예수를 딱 붙잡으니까 와, 예수 평안해진 거예요. 아, 오직 예수만 붙잡으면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구나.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고백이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것을 내가 실질적으로 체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를 아는 지식이 최고의 지식이 아니고 세상의 어떤 지식이 내 속에 최고의 자리에, 지식의 자리에 있다면 배설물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지옥행 열차를 타고 있는 것입니다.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 신앙을 진단받아야 돼요. 사도 바울같이 열심히 한 사람이 없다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 죽었어요. 막 그런 정도로 빨리 회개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아는 지식을 최고의 지식으로 믿고 오직 예수 신앙으로 열심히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 강을 통해서 예수를 만난 눈이 열리니까 그 시로 확실한 복음을 전하고 회개하고 복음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래, 내가 뭐 오직 예수 신앙, 오직 예수 신앙 해라 그게 아니라 발견돼야 된다니까. 오직 예수 안에 모든 지식과 지혜와 보화가 그 속에 다 들어있다. 내 소망, 내 천국, 내 모든 것이 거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발견돼야지. 그러니까 오직 예수 신앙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고백된 사람은 신앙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다른 붙잡고 오직 예수 붙잡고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진리의 길로 승리의 길로 안전한 길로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를 따라합시다. 지금부터 세상의 어떤 지식보다
세상의 어떤 지식보다
예수를 아는 지식을
예수를 아는 지식을
최고의 지식으로 믿고 살겠습니다.
최고의 지식으로 믿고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